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위약예정 금지와 관련된 판례 중 매각 위로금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실관계에서도 회사가 근로자를 상대로 무엇인가 청구하는 이런 좀 예외적인 그림이었죠. 일단 우리 매각 위로금이라는 것이 등장하려면 특정 회사가 다른 회사로 주식을 매각하는 이런 기업 변동과 관련된 사실관계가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매각 위로금이라는 것이 매각하는 과정에서 근로자들한테 위로금 명목으로 지급한 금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사실관계에서도 S사가 H사로 주식을 이제 매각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기사로 나고 근로자들이 알게 되었을 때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맨 처음에 어디로 입사한 거죠? S사. 그럼 S사의 어떤 이미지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입사했는데 갑자기 내가 H사에 소속된 근로자로 일하게 된다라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뭐 반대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H사에서는 너네 S사 이 주식 매각한 이후에 우리가 계속 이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그 비대위랑 이렇게 좀 잘 그 갈등을 해결해봐 라고 해서 어떤 걸 준 거죠? 매각 위로금을 근로자들한테 지급한 거죠. 매각 위로금 지급 약정과 관련된 내용은요. 기본 4천만 원에 추가로 이제 금원을 지급해서 평균적으로 6천만 원 내외에 이제 금원을 지급을 받게 되었고요. 그 대가로 이것만 받고 바로 퇴사하면 이 갈등을 무마한 효과가 있습니까? 아니죠. 근로자들이 매각 이후에도 퇴직하지 않고 계속 근무해야 H사가 차질 없이 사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지급할 때니 매각 이후에 8개월 정도는 재직을 했으면 좋겠다. 의무 재직 기간을 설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만일 8개월 동안 무조건 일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었고요. 8개월 전에 퇴직을 하게 되면은 그 비율로 8개월을 채우지 못한 비율로 월할 계산해서 반환해라 라고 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너무 당연하지만 근로자가 이거를 받고 8개월 재직 기간을 준수했으면 뭐 문제될 여지가 있을까요? 갈등이 생길 여지가? 없겠죠. 실제 근로자가 1개월 만에 바로 퇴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어때요? 비율로 계산한 금액을 반환해라 라고 청구를 한 겁니다. 그랬을 때 근로자의 주장이 뭐예요? 이렇게 의무재직 기간을 두고 안 지키면 반환해라? 이거 위약예정 금지다. 20조 위반이다. 라고 하면서 분쟁이 발생한 겁니다.
그랬을 때 이 평균 6천만 원의 매각 위로금 지급한 추가적인 사실관계를 보면요. 이거는 어쨌든 근로자 입장에서는 여러분 소득이죠. 추가적인 소득이 생겼을 때 우리나라에서 소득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세금 신고해야 되죠. 그때 보통 근로자들이 월급 받으면 그건 무슨 소득이에요? 근로소득이죠. 근데 이거는 세법상 기타 소득으로 처리를 하고 근로자들한테도 그렇게 안내가 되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전체 직원을 대상으로 지급한 게 아니라요. 기간제 등 일부 직원은 제외를 하고 지급을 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실관계를 놓고 봤을 때 6천만 원 정도를 지급하고 8개월 정도 근무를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그 전에 퇴사하면 비율로 월할 계산해서 반환해야 돼 라는 이 내용의 약정이 20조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네, 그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쟁점은 이러한 매각 위로금 반환 약정, 지금 약정이 20조가 금지하는 위약 예정에 해당하느냐 아니냐죠. 위약 예정에 해당하면 무효니까 근로자 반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위약 예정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요. 유효하니 회사의 반환 청구 타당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 내리실 때 반드시 20조 위반이다 아니다가 이 문제를 푸실 때 들어있어야 됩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 약정은 소속기업 집단이 S사에서 H사로 변경되니까 여기에 대해서 매각 위로금을 지급하되 8개월 전에 퇴직하면 월할 계산해서 반환하는 내용이지 무조건 8개월을 일해야 되고 그 전에 퇴직하면 손해배상이나 위약금 명목으로 손해를 묻지 않고 일정 금액을 반환하는 위약 예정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먼저 설시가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땐 매각위로금 반환 약정 두 문자 뭐 기억하셔야 되죠? 설양, 금성, 목경. 의무 근로기간의 설정 양상이라든지 금원의 성격이나 규모, 그러니까 왜 얼마만큼을 줬는지, 그 다음에 이러한 약정을 체결한 목적이나 경위 이런 걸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경영상 필요 때문에 어떤 경영상 필요요? 매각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이후에도 사업을 잘 영위하려는 특별한 목적에서 매각대금을 재원으로 해서 지급됐고요. 근로소득이 아닌 기타 소득으로 지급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반환하는 게 임금을 반환하는 취지의 약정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든 직원이 아니라 일부 직원 빼고 줬다라고 했잖아요. 누구누구 뺐냐? 임원이나 고문, 15년도가 특정 연도 이후 입사자, 그 다음에 계약직이나 2년 이하 단기 계약직 등 매각 사실을 이미 알고 입사하거나 이 사람들은 매각 이후에 이탈해도 크게 사업에 지장이 없겠다, 이런 사람들을 빼고 줬던 겁니다. 그런 거를 고려해 봤을 때 이 매각 위로금은 기존 근로자들의 반대를 무마하고 일정 기간 근로를 유도해서 매각 이후에도 사업을 잘 운영하고자 하는 특별한 목적에서 지급된 거죠. 지급 경위나 목적. 그리고 의무근로기간 어땠습니까? 8개월. 금액은요? 6천만 원. 여러분 8개월 근무하고 6천만 원 받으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간이 과도하다거나 금액에 비해서 너무 길다 이렇게 보기 어려운 겁니다. 적절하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고려해 봤을 때 설양, 금성, 목경을 종합해서 봤을 때 어떻다? 퇴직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의사에 반하는 근로를 강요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어때요? 20조 위반 아니다. 그러니까 약정은 유효하고 이 H사의 반환 청구는 타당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사실관계 아마 출제가 된다면 거의 유사하게 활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관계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그걸 가지고 여러분 쟁점 노트에 있는 설양 금성 목경에 한번 꼭 매칭해 보시길 바랍니다.